호텔입니다. 펫호텔. Welcome to Pet Hotel Luna. 펫호텔 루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애완동물 호텔이죠. We offer. 우리는 offer.
제공한다.
제공합니다.
제공한다.
제공합니다. Excellent. 또 적어줄게. 그래. 제공하다. Excellent. 훌륭한 boarding and boarding and daycare service. Boarding and daycare 서비스를 제공한다. Boarding 서비스가 뭐지? 뭐 나오냐? 잠깐만, 다음 페이지 잠깐 볼게. Boarding 서비스가 뭐래?
기숙이요.
어? 하숙? 아, 원래 탑승하다 난 이 생각했어. 근데 무슨 호텔의 탑승 서비스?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예. 예. Boarding 방금 뭐라고? 기숙 합숙이죠. Boarding and daycare. Daycare는 뭐 우리가 낮 시간에 돌봐주는 거죠. 돌봄이라고, 돌봄. 기숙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개에게라고 할게요. 당신의 개에게, 당신의 강아지들에게 훌륭한 멋진 기숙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When you need, 뭐 할 때? 이때 when you need to be away from here, from, from home. Be, be away가 멀리 가다니까 멀리 떨어지는, 멀리 가다, 멀리 떨어지는 거죠. 당신이 집으로부터 멀리 갈 필요가 있을 때 당신의 개에게 훌륭한 기숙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Modern facilities, modern 현대의, 현대식의죠. Facility는 뭐예요? 설비입니다. 설비. 우리는 현대식 설비를 갖고 있습니다. For boarding, 뭐를 위한? 나왔네요. 아까 boarding 기숙이었죠. 숙, 아, 우리 숙박으로 하자. 숙박. 기숙 말고. 숙박 좋다. 숙박이 더 예쁠 것 같다. 숙박. 우리는 숙박을 위한 현대식 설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루밍, 그루밍 한국말이고 뭐. 미용이죠. 미용, 미용. 숙박과 미용과 그 다음에 doggy daycare, 개돌봄. <laughs> 진짜 한국말 이상한데 그냥 이해하세요. 영어로 번역하는 거니까. 개돌봄 and more, 그리고 이상, 그 이상이죠. 우리는 숙박과 미용과 개돌봄 그 이상을 위한 현대식 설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Our trained and caring staff. 우리의 훈련받은 이란 의미에서 전문적인이라고 의역할게요. 전문적이고 and caring, caring도 돌보는 이란 의미에서 이렇게 해석할게요. 세심한. 한국말로 이 정도가 예뻐요. 우리의 전문적이고 세심한 직원은, 직원들이네요. Staff members니까 직원들이죠. 직원들은 항상 always enjoy working, 항상 일하는 걸 즐깁니다. With your furry, with your furry family member. 당신의 furry, 보송보송한 family member, 가족이죠 그냥. 당신의 보송보송한 가정, 가족이 뭐겠냐? 누구냐? 너의 가족, 보송보송한 가족이 누구겠냐고. 개죠, 개죠, 그렇죠. 당신의 보송보송한 가족과 당신의 개와 함께 일하는 것을 즐깁니다. Let our dog have a good time. Let your dog, 아, 잘못 읽었네요. Let your dog, let 사역동사 let 나왔죠. 뭐뭐 하게끔 하세요가 되겠네요. 당신의 개가 즐거운 시간을 갖게끔 해주세요. 하세요, 해주세요 좋다. 하게끔 해주세요. 당신의 개가 근사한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 Instead of 무슨 뜻이니? 뭐뭐 대신에였죠. 뭐 대신에? Leaving them home alone. 집에 혼자 남겨두는 것 대신에, 당신의 그 친구 가족들이죠. 걔네들을 집에 혼자 집에 혼자 남겨두는 것 대신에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 Then, at the end result are safer. 그냥 결과죠. End result. 결과는 are safer. 더 안전하고 more comfortable. 더 편안하고 더 편안한 experience. 경험입니다. 결과는 더 안전하고 더 편안한 경험입니다. At reasonable prices. Reasonable 단어 뜻 뭐였지?
이유.
아니요.
이유인 이유인
재사용 가능한,
합리적인.
합리적인.
그렇죠. 합리적인이죠. 합리적인 가격에. 결과는 결과, 결론도 좋다. 결론은 합리적인 가격에 더 안전하고 더 편안한 경험입니다. 라는 말은 우리 가게로 오세요란 말이죠. Boarding, 숙박, including daycare, 돌봄을 포함한 숙박이죠. 숙박.
One dog 하룻밤에 얼마예요? 사십오 달러. Two dog 팔십 달러. Longer stay 장기 투숙이죠. 장기 투숙. 그렇죠. 장기 투숙. Get one free night for every ten nights. 열흘마다 열흘마다 get one free. 뭐야? 하루 공짜라는 뜻이죠. 그렇죠. 무료 공짜. 일단 이거 숙박이었고요. Grooming, 미용, including bath, dry, brush, nail and ears. 목욕, 드라이, 빗질, 손톱 손질, 귀청소. Small 삼십에서 삼십사, medium thirty-five, thirty-nine, large 예, starts at forty. 그러니까 그 이상일 수도 있겠죠. Free service, daily walking, 매일 하는 산책, homemade snacks, 수제 간식, videos and photos, 비디오 촬영하고 photo 찍고 하는 거는 무료 서비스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 정도였네요. 음, 그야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죠. 아이고야, 이 글의 목적으로 적절한 거 뭡니까? 목적. 애완호텔 홍보 일 번이죠. 그렇죠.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어우 춥다. 좀 끌게요, 에어컨. 예, boarding and daycare 서비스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뭐냐? 두 마리가 함께 먹으면 좀 더 저렴하죠. 그렇죠. 십 박을 하면 일 박 공짜 맞죠? 미용 서비스는 개 차중에 상관없이 가격이 동일해요? 아니죠. 답은 삼 번이네요. 날마다 산책 서비스 무료였고요. 수제 간식, 사진 동영상 무료 맞습니다. 다 맞는 얘기였죠. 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 서술형입니다. Pet Hotel 루나의 매니저의, 매니저와의 통화 내용이지. 매니저랑 통화하는 거야. 이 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에 알맞은 말을 쓰래. Hello, this is Pet Hotel Luna. How may I help you? 뭘 도와드릴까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my two pet dogs. 제 개 두 마리에 대해서 make a reservation, 예약을 하고 싶어요. How much is it for fourteen nights? 십사 일에 얼마일까요? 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fourteen nights입니다. 개 두 마리에 얼마죠? 하룻밤에? 팔십 달러죠. 그렇죠. 그러면은 팔십을 몇 번 곱해야 돼요? 십사 곱하는 거 맞아요?
아니요.
뭘 곱해야 됩니까?
십삼.
십삼이죠. 이유는요?
예방.
하룻밤은 공짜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하면은 계산하면 나오겠죠. 얼마예요? 삼, 팔, 이십사.
잠깐만. 지금 팔백에다가 팔백에다가 삼십팔에 이십사. 천사죠? 그렇죠. 천사십. 순간 색깔했어요. 이를 써야 되는 줄 알았어요. 오.
네?
맞잖아.
네.
그 다음 수와 밥은 이번 봄에 할 결혼식 준비를 끝냈다. 얼마냐? 어떻게 고, 어서 가면 고치래. Sue and Bob finished. 야, finish 뒤에 누구 써야 돼?
아이엔지.
to부정사 안 되죠. 뭐 써야 돼요? 동명사 ing 써야 되죠. Preparing 써야 되죠. Enjoy, stop, finish, give up, mind, deny, avoid 이런 거 뒤에다가 ing 쓰는 거 옛날에 우리 죽어라고 외웠잖아. 그치? 그 얘기하는 거였죠.
나지.
동명사, 동명사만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
기억 안 나?
맞지?
그치.
하나씩 해볼래? 뭐 이러지?
오케이. 나 먼저 할게.
오케이.